여러분, 다름이 아니라 요즘 너무 춥잖아요. 그래서 season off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근데 저 또한 너무 춥다 보니까 보일러 틀어놓고 그냥 집에서 귤이나 까먹고 싶고 그런 마음이 너무너무 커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신 상태와 이 마음가짐을 고치고자 겨울 배스 야간 짬낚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그럼 바로 출발해볼까요? 출발!
자, 겨울에는 차분히 마음을 먹고 스베를, 아니, 스베를? 사실 저는 낚시를 할 때 경험에 많이 의존을 하는 편입니다. 이 포인트에서 스베로 배스를 많이 잡았더니 무의식적으로다가 스베를 집어듭니다. 모든 채비는 다 맞는 때가 있는 건데 역시 밑걸림.
여기는 프리리그야, 프리리그.
좋아, 자연스러웠어.
안으로 들어가서 그걸 해봐야겠다. 이거 프리리그.
역시 사계절 채비 탑3는 내꼬, free rig, down shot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추울수록 액션법은 간소화하기. 톡톡, 슥, 기다렸다가 토도독, 슥. 근데 사실 이것도 좀 빨라요. 많이 빨라요. 더 천천히 루어를 밀리미터 단위로 움직여줘야 돼요. 기다렸다가 나이스!
잡았다요!
그래, 이거지. 얼굴 좀 보자.
이거 못 먹힌 거야? 오호. 오. 우후. 여기 늪이었어. 우차. 오, 나 있다. <laughs> 오, 야무지게 딱 먹고 나왔죠? 오, 좀 큰 걸 잡았어요. 예! 프리리그로. 오호, 근데 성질이 어마해요. 완전 성질머리가 나쁜 배스입니다.
역시 겨울은 해가 너무 빨리 져. 그리고 너무 춥다. 추워서 몸이 흔들흔들흔들흔들 <laughs> 자동 액션이 나온다. 근데 더 이상 배스는 보이지도 않고 포기해야 하나 싶을 때 들리는 마음의 소리.
추워. 추워서 더는 못하겠다. 편의점 가서 뭐 좀 사 먹어야겠다. 아, 출발.
마음의 소리를 못 들은 채 할 수 없어서 편의점으로 고!
연기 나는 거 봐.
야무지게 먹어야지.
이날 배스는 한 마리밖에 못 잡았지만 이게 다 뭐 즐기자고 하는 거 아니겠어? 내가 즐겼으면 됐지 뭐.
맛있다.
그래, 이렇게 재밌게 맛있게 놀았으면 된 거지 뭐. 오늘 낚시는 여기서 끝!